네, 안녕하십니까. 화란 연출한 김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 보시고 나서 어, 어떤 여러 가지 곱씹을 거리들 생각하시고 어, 의미 깊은 어떤 뭔가를 가져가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영화를 만들었고요. 앞으로도 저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란에서 종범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관에는 좀 이렇게 연배가 계신 분들도 계시고 또 어린 친구들도 있고 이래서 아, 저희 영화가 좀 이렇게 전 연령대가 즐기는 그런 영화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좋습니다. 어, 좀 그 생각해 볼 거리도 있고 조금 짠하기도 하고 어, 아프기도 한 그런 영화지만은 또 화란만의 또 영화의 이런 또 진한 맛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른 분들에게도 좀 그런 맛 나눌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어, 좋은 계절에 어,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 화란에서 김영규 역할 맡은 홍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열심히 찍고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면 더 가열차게 홍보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화란에서 하얀 연기한 김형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열심히 찍었는데 또 스크린에 나오는 모습을 보기도 하고 또 관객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자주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건 역할의 배우 송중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영화 봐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워낙 한국 영화가 어려운 시기인데 이렇게 극장에 찾아오시는 관객분들이 요새는 더더욱 저희가 저희 입장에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어, 감사의 말씀을 여러 번 드리고 싶고요. 어, 오늘 영화 좋게 보셨다면 네, 어, 주변 분들께 좋은 영화 한 편 있다고 추천해 주시면 정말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나 너무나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